자, 반갑습니다. 오후 진영호 손선장입니다. 자, 오늘도 밤새 낚시를 했습니다. 아, 오늘 조금 늦게 늦게까지 하고 있어요. 예, 늦게까지 하고 있어요. 자, 일단은 그것 때문에 오늘은 패턴이 초저녁 입질, 예, 초저녁 입질 그때 뭐 한 삼, 사십 마리 잡은 사람이 계시고 뭐 두세 마리 잡은 사람도 계시고, 그거는 뭐 실력 차이니까 하고, 그 다음에 예, 요 시간, 예, 한 두 시간 정도 피딩은 아닌데 피딩인 같은 느낌으로, 예, 따끔따끔 이게 올라오는데, 자, 여기 보시면은, 자, 샤샤샤샤 깔, 깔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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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서 한번 찍어드립니다.
샤샤샤샤샤. 왜 낀다?
예. 자, 보시면 올라오고요. 어, 저기 지금 구경하겠습니다. 앞에 계신 조사님들 쿨러 상황이고요. 뭐 괜찮은 씨알이 역시나 새벽에, 예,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잡으셨고, 예, 거기입니다, 사장님. 오늘 보니까 두 마리 잡은 분도 계십니다. 두 마리. 예, 슬픕니다, 슬퍼. 자, 이렇게 구경하시고, 물론 오늘을 출조를 해도 어, 패턴은 비슷할 것 같아요. 예, 초저녁에 좀 잡히고 중간에 한 네 시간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안 잡히고 뭐 이런 경우가 생길 것 같은데, 어떻게 좀 타파를 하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뭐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자, 진영호 손선장은 밴드가 있습니다. 예, 밴드 가입 부탁드리고요. 네이버에 진영호 손장 치시면은 밴드 나옵니다. 예. 그러면 뒤로 가서 오늘 또 나머지 조사님들 뭐 깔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뒤로 왔고요. 일단은 제가 중간에 너무 심심해서 삼치밭에 배를 한번 여었습니다. 예. 그래서 신나게 한 삼, 사십 분 정도 잡았었고요. 자, 그래 삼치를 잡아넣으신 분도, 예, 계시고, 그 다음에, 예, 뭐 보시다시피 여기랑, 예, 여기랑 여기랑 조금 차이 나는 게 보입니다. 예, 뭐 이거는 오늘 깔치가 입을 닫아서, 예, 닫아서, 예, 예, 닫아서 이런 일이 생겼고요.
깔치가 입을 깔치가 입을 닫아.
열심히 뭐 흔들고 꼬고 하신 조사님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잡으셨고, 씨알이 좋은 게 애법 보이네요.
많이 잡다니까.
맛있겠네요. <laughs> 자, 옆으로 또 가서 춥지야.
자, 우리 또 여기 바로 옆에, 어우, 야, 이 큰 피크닉 쿨러에 어, 많이 해놨다. 어. 그 다음에 여기도, 여기도, 음, 삼치하고 막.
응.
네? 보기 좋습니다, 사장님. 감사합니다. 자, 이만큼 하셨고요. 오늘도 코스를 잘 짜가지고 안 심심하게 낚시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손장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